안녕하세요. Easyweb 강사 김동주입니다. 아, 이번 강의는 PHP 기초 강의를 시작할까 합니다. 자, PHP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그리고 PHP와 연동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면 우리가 그거, 그동안 직접은 못했던 어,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그리고 내용을 검색한다거나 관리자로 로그인해서 컨텐츠를 등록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웹페이지를 접속을 한다는 건 이렇게 웹서버가 있고, 그리고 웹서버를 통해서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웹서버는 어, 클라이언트 단에서 우리가 웹페이지의 모양을 만들죠. HTML과 씨에스에스와 스크립트를 등을 이용해서 클라이언트 단에서 사용자가 보는 화면을 만들어주는데 그 화면은 껍데기일 수밖에 없어요. 걔가 데이터베이스와 연동이 돼야 실제 이제 운영 가능한 웹사이트가 될 거고, 데이터베이스와 연동을 되려면 서버 사이드 언어를 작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서버 사이드 언어는 PHP, 제이에스피, 에이에스피 이렇게 종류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겠고요. 우리는 여기 PHP를 보려고 합니다. PHP는 운영체제는 리눅스 또는 윈도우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웹서버는 apache라는 웹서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얘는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웹사이트들이 저 PHP를 이용해서 웹사이트를 많이 만들어요. 자, 우리가 웹사이트에 인터넷에서 주소를 치고 웹사이트를 볼 때 과정을 잠깐 보면 일 번 웹페이지 요청을 하면 웹서버는 그 페이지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파악을 해서 뭐 사공사니 없으면 사공사 에러를, 있으면 이공이라는 코드를 되돌려주면서 준비가 됐으니까 요청을 해라 해서 웹서버의 요청이 들어오면 그 파일이 만약에 HTML뿐만 아니라 PHP나 제이에스피나 에이에스피 같은 이런 서버 사이드 언어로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걸 해석을 하고 걔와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와 연동을 해서 그 사람이 회원가입을 한 사람인지 아닌지 등등, 또는 사용자가 검색한 게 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결과를 사용자 브라우저한테 되돌려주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이 되려면 우리가 PHP를 설치를 하거나 또는 PHP 환경이 이미 되어 있는 웹호스팅 계약을 하고 거기에서 어, 웹사이트를 구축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지금 저는 이제 이 컴퓨터에다가 PHP와 그 apache 서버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도 설치를 해서 연습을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PHP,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특히 PHP로 만든 사이트들은 그동안 많이 봤던 거는 우리가 그누보드 어, 사용을 해봤었고요. 그리고 워드프레스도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누보드 이전에 제로보드에서 분리했던 엑스이라는 것도 있고요. 엑스이, 여기에 있는 화면들은 다 PHP 언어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 프로그램들의 힘을 빌리지 않고 PHP 언어를 이용해서 로그인, 회원가입 등 컨텐츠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그러려면 일단 이 컴퓨터에다가 프로그램을 좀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어떤 걸 설치를 할 거냐면 우리가 어, apache 서, apache 웹서버가 필요하고, 그리고 PHP 언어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겠고, 데이터베이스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조금 더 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php myadmin이라는 프로그램도 설치를 할 거고요. 국내 프로그램으로는 요 세 개를 한꺼번에 각각 설치할 수도 있지만 얘들을 설정하는데 조금 까다로운 게 있어서 프로그램의 힘을 빌리는 게 편하세요. 그래서 지금 국내 프로그램에는 오토셋이라는 게 있고 해외 프로그램에는 비트, bitnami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요 bitnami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PHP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구글에서 bitnami라는 이 키워드로 검색을 해볼게요. 자, bitnami 왐프라고 해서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이렇게 bitnami 프로그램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 여기 On My Computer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를 할게요. 그래서 윈도우용 육십사 비트짜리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No thanks 해서 바로 다운로드를 할게요. 자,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 설치를 하겠습니다. 넥스트. 자, 우리는 여기에서 어, 다른 것들은 안 쓸 거고요. php myadmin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데이터베이스의 가장 최고 관리자의 아이디는 root예요. 그 root의 어, 비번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이후에 데이터베이스 관련한 수업할 때 이 비번을 치게 될 거예요. 클라우드 뭐 서비스는 안 할 거고요. 설치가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방화벽으로 차단됐다는 거 있을 때 MySQL이 쓸 수 있게 액세스 허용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apache 서버도 액세스 허용을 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가 마무리되면 launch해서 bitnami WAMP stack해서 프로그램을 예, finish 눌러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이칠 점 공공일 해서 서버의 주소가 나왔고요. 자, 저 주소가 이제 이 apache 서버가 설치되어 있는 서버의 홈페이지 주소가 돼요. 자, 저 폴더가 어느 폴더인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저 주소는 이제 이렇게 입력해도 같습니다. localhost라고 똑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bitnami 로고 있고 페이지가 있는데, 자, 첫 페이지 apache 서버를 이용해서 웹 서비스를 한다라고 했을 때 root 페이지가 어디로 되냐면 C 드라이브에 C 드라이브에 bitnami 폴더 안에 칠사구 버전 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apache 투 그리고 htdocs 폴더 안에 들어가면 지금 이 화면에 나오는 것들이 여기 있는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여기를 다 지워보면 delete 했습니다. 그리고 얘를 새로 고침해보면 아무것도 없죠. 자, 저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실제 웹페이지를 넣으면 예, 이 브라우저에서 나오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파일들을 만들어서 어, 확인을 해볼 거고요. 간단하게 지금 피에이치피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php 설치되어 있는 정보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htdocs라는 폴더를 이 htdocs라는 폴더를 Visual Studio Code에서 폴더 열기로 해볼게요. 코드로 열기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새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파일은 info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info php. 자, php 문장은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제가 Visual Studio에서 어, 입력을 하려고 했더니 cannot validate since no php executable is set 해서 어, php 경로가 여기 지금 보면 얘에서 php 경로를 확실하게 다시 잡아라 라고 하고 있어요. 일단 그 부분은 조금 이따 하고 일단 닫을게요. 설치되어 있는 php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피에이치피는 꺽쇠하고 물음표 피에이치피로 시작을 하고 여기에다가 php info라고 함수를 실행해 볼게요.
저장하고 이 페이지에서 뒤에 슬래시하고 info 점 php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설치한 php 칠사구 버전에 대한 정보가 쭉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이상 없이 bitnami 폴더, 아, bitnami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apache 서버와 피에이치피와 데이터베이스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피에이치피가 설치된 건 확인을 했고, apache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localhost로 해서 웹사이트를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검색에서 W, WAMP 하면 아, bitnami Stack Manager가 있어요. Stack Manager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Stack Manager에서 여기 Open php my admin 들어가서 데이터베이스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Manage Server에 가보면 지금 이렇게 두 개의 서버가 작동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서버와 웹서버가 있어요. 자, 저 데이터베이스 Open php my admin을 클릭해서 데이터베이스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설치 시 root라는 최고 관리자에 해당하는 비번을 우리가 아까 만들었었거든요. 거기에서 입력을 해서 실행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접속을 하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 페이지가 열렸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데이터베이스나 사용자 계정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프로그램에서 우리 웹페이지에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쓸 수 있게끔 환경 설정을 이후에 하겠습니다. 자, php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됐고, 그리고 서버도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아까 이 Visual Studio Code를 열었을 때 경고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 경고를 먼저 해결을 하겠습니다. 경고를 해결하려면 일단은 이 피에이치피가 이 컴퓨터에 어디에 설정되어 있는지 컴퓨터에서 환경 설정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탐색기에서 내 피씨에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속성으로 가보겠습니다. 피씨에서 속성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에서 고급 시스템 설정으로 가겠습니다. 고급 시스템 설정에서 고급의 환경 변수로 갈게요. 환경 변수에서 뭐를 만들 거냐면 어, 새 사용자 변수를 만들 거예요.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 해서 이게 사용자 변수입니다. 사용자 변수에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위해서 변수의 이름은 php라고 하고요. 디렉토리를 찾아서 php exe 파일이 있는 위치를 찾겠습니다. 디렉토리 찾아보기 가볼게요. 우리가 아까 어, C 드라이브에 bitnami 폴더 안에 칠사구 버전이고요. 지금 칠사구 버전에서 php 폴더에 가보면, 자, 일단 여기 확인을 누를 건데 탐색기에서도 해당 파일을 한번 해당 위치를 가볼게요. 내 피씨에서 C 드라이브에 bitnami의 칠사구 버전의 어, php 폴더에 가보면 여기에 php exe가 있어요. 이 파일의 위치를 지금 사용자 변수로 지정을 하는 겁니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 확인 하면 일단 컴퓨터에는 제가 설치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에서도 우리가 php 작업을 좀 용이하게 하려면 선 작업을 할 게 있습니다. 어, Visual Studio Code에 가서 extension을 좀 설치를 할게요. 그래서 어, 틀리면 어떤 게 틀렸다는지 바로바로 힌트를 줄 수 있는 extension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설정에 가서 extension으로 가볼게요. Extension에서 php IntelliSense 바로 위에 나오는군요. IntelliSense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php 자동 완성 기능도 얘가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인텔 그 다음에 설치할 건 debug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입력하거나 했을 때 어디가 잘못됐는지를 정확하게 콕 집어서 알려주는 extension이 있어요. 그것도 설치를 하겠습니다. Debug debug 하고 했을 때 맨 위에 있는 요 php debug 설치를 하겠습니다. Install 할게요. 자, 이 debug는 아까 우리 이 php info에 있던 거를 반영해서 우리 시스템에서 얘가 최적화해서 어떻게 debug를 해줄지 설정하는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highly recommend에서 make a simple test php, test 피에이치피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php my info 이 페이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 info에 있는 걸 모두 복사해서 어디에 이 xdebug installation wizard 여기에다가 넣으란 얘기입니다. 여기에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 xdebug installation wizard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픈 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php my admin에 control A 해서 모두 복사해요. 여기에 있는 아까 info에서 확인했던 모든 코드를 복사해서 여기 xdebug wizard에다가 붙여넣기 한 다음에 analyze 합니다.
네, 클릭했어요. 그러면 자, 지금 install 요게 아직 안 돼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지금 reboot를 하면 아마 인지를 할 거고 어, 필요한 사항이 뭐냐면 여기 instruction 다운로드 php를 다운로드해서 얘를 어디로 이동하랍니까? 여기 bitnami 폴더에 php ext라는 폴더 안에다가 옮겨 놓으래요. 자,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운로드를 할게요. 다운로드 한 다음에 해당 폴더에 가서 저 파일을 복사해서 얘를 복사해서 어디에 C 드라이브의 bitnami의 wstack 안에 C 드라이브의 bitnami 안에 stack 칠사구 버전 안에 php에 가서 ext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 했고 그 다음에 edit를 하래요. 어디에서 edit를 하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 C 드라이브 php ini 파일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php ini 뒤로 한 칸 가야지 있겠죠. php ini 얘 파일을 열어서 Visual Studio Code로 열겠습니다. 열어서 뭐 하라고 하냐면 zend xp에서 어, php ini를 이동해서 add the line, 즉 이 라인을 추가해 달랍니다. 복사했고요. 복사해서 그게 어디에 있어, 있는지 확인하라고 하냐면 여기 op cache라는 라인 밑에 얘가 있게끔 해달래요. 한번 그러면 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op cache라는 라인을 찾았고요. 요거 그 밑에 있으면 된다니까 op cache들이 있는 다음에 거의 맨 밑에 넣으면 되겠군요. 자, 얘를 복사해서 맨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아, 문법을 좀 똑같이 할게요. 얘가 다른 것들도 앞뒤에 따옴표가 있으니까 똑같이 따옴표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긴 다 슬래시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도 슬래시로 바꿀게요. 그래서 똑같은 문법으로 해서 등록을 하겠습니다. 저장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피에이치피로 왔을 때 debug는 설치가 됐고요. 아까 이 파일을 다시 어, 열어보면 내 폴더에서 피에이치피를 열어봤어요. 어, 설정에서 우리가 이 Visual Studio Code가 피에이치피를 열었을 때 아까 환경 설정이 안 돼 있었다라고 했었거든요. 환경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경로를 설정하라고 다시 나오죠. 여기에서 그러면 들어가서 경로를 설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php validate executable path라는 거 open setting 들어가서 그러면 예, 세팅의 JSON 파일을 수정하래요. 이렇습니다. 여기 이 여기에다가 php exe 파일의 경로를 넣어주면 돼요. 아까 탐색기에 가서 php exe가 있는 이 주소 있지 않습니까? 이 주소를 복사합니다. 저 주소를 다시 복사했고 여기에다가 넣을게요. 이렇게 넣으시되 슬래시가 어, 역슬래시가 아니라 슬래시로 바꾸고 끝에 exe까지 입력을 할게요. 아, 제가 아까 세팅에서 경로를 설정할 때 경로를 잘못 설정했네요. 여기에서 php 다음에 php 이렇게 해서 php 안에 있었는데 제가 ex를 넣으면서 경로를 잘못 넣었어요. 그래서 좀 다시 설정하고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C 드라이브 안에 칠사구 안에 php 고 php exe까지 넣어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넣겠습니다. 인텔리전스의 주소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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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자, 아까 debug는 다 한 다음에 뭐 하라고 되어 있냐면 restart the web server 해서 웹서버를 다시 restart를 하래요. 여기 wstack 칠사구 버전에 의해서 apache 서버를 restart 합니다. Restarting 중이고요. 자, 그러면 restart가 됐죠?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피에이치피를 쓸 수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피에이치피의 변수, 문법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